물고기다. 응? 여기 가도 되냐고? 가도 되지. 이거 두 개 뭐야? 두 개 이거? <laughs> 왠지 조땜의 향기가 슬슬. <laughs> 조땜의 향기래. 이거 뭐야? <gasps> 나 이 하이 봤어. 친구야, 주머니에 가진 거 없니? 친구야, 그 죽은 건 죽은 거고 주머니에 가진 거 없어? 아, 이 빈털터리들. 친구야, 넌 주머니에 가진 <gasps> 이 머리 뭐야 이거? 야, 너 주머니에 가진 거 없냐? 아, 이 옷은 좋은 거 입고 있네 이거. 아, 참 씨. 좀 주머니에 가지고 좀 죽지, 죽을 거면. 어? 어차피 죽을 거 나한테 좀 기부 좀 해주고 죽으면 안 되냐? <laughs> 나 빈털털이라고. 좀 주고 가라고, 주고. 뭐 줄 거 주고 가라고. <laughs> 자, 일단은 화살 좀 더 만들고 보자. 쓰리디 프린터 열아홉 발, 그리고 탄소섬유, 그리고 돌화살. 이거 두 개 만들죠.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clears throat> 착. 됐고요. 더 챙기고 하나, 하나, 둘, 둘, 셋, 셋, 넷 하고 하나, 둘 해서 다 만들었네. 까비. 자, 그리고 아, 뼈가 없다. 이거 내려가서 패야겠는데? 이거 내려가서 애들 잡아서 그걸 만들어야겠는데요? 그리고 이거 이거 좀 더 만들고. 제작 시스템은 좀 참, 참신하긴 해. 근데 이게 이것 때문에 조금 더 렉이 걸리는 느낌? 다 만들었네. 다 만들었고 더 이상 또 뭐 만들 수 있는 거 없나? 수류탄 다섯 발. 동전이 없어갖고 지금 씨포를 못 만들거든요. 그리고 총알도 있고. 이 정도면 뚫을 수 있으려나? 이 정도면 여기 뚫을 수 있을까?
됐어. 자, 일단은 어, 제일 먼저 들 건 수류탄입니다. 가자. 아니, 무슨 수류탄부터 들어. 도끼부터 들어. 그리고 후레쉬. 자, 오래 챙기고. 자, 잠수복을 한번 구하러 가보겠습니다. 가자. 차. 가죠. 안녕하세요. 계십니까? 챙기고, 슬러그탄 챙기고, 자리 없고, 여기다가 임시 거처 하나 만들어 놓고 가죠. 여기다가 임시 거처를 하나 만들고, 만들어주고, 됐고요. 여기서 저장 한번 하고, 여기서 저장 한번 하고, 그리고 갑시다. 밥, 물밥 한 번씩 먹고 갈까? 자, 물 한번 마시고, 그리고 이건 말린 건가? 나 왜 말린 고기가 하나도 없냐? 로튼 고기 왜 이렇게 많아? 버려. 다 버려. 싹 다 버려. 그리고 이거 에멜리아 하나 먹어주고요. 됐고요. 가자. 너 뭐 가진 거 없니? 친구야, 뭐 가진 거 없어? 야, 친구야, 너는 가진 거, 어, 뭐야 이거? 야, 불 꺼 이거. 아씨, 눈 아파. 퍼프 코프 아웃비드 사하라 테라 테라 페우틱스 포 리모트 아일랜드. 이게 무슨 뜻일까? Outbid가 뭘까? 음, 좋은 말이군요. 수고하세요. 자, 다시 이거 들고요. 이거 들고. 어, 산소통 챙겨. 그렇지. 더 챙길 거 없죠? 갑시다. 퍼프 코퍼레이션에서 뭘 했다는 것 같은데? 여기서 아, 뭐야 이거. 올라가는 길 말고 왼쪽? 왼쪽? 야로나. 왼쪽이면 여기잖아요. 왼쪽 아닌데?
왼쪽. 왼쪽? 야, 이거 일방통행인데? 왼쪽이라는 게 없는데? 음, 아니 왼쪽으로 들어가는 길이 따로 있어? 여기 들어갈 필요가 없고? 가볼게요. 물 있는 장소에 두 갈래, 두 갈래 길. 물 뒤에 바로 애들 한 여섯 마리, 여섯 마리인가 일곱 마리 있거든, 저기. 저쪽에. 얘들 수류탄으로 한 방에 다, 다 조져야 돼요, 이거. 이쪽에 애들 엄청 많거든요. 친구야, 너 뭐 가진 거 없니? 아이, 죽을 거면 좀 뒤로 빠져. 잠깐만, 이거 애들 일단 다 어그로 끌어올게요. 야! 소리 한번 지르고 뒤로 빠져. 이차, 이차, 됐어. 자, 그리고 수류탄 챙겨요. 자, 수류탄 챙겨서 어, 임마들 여기 못 올라오거든? 일단, 아, 저 네, 하, 몇 마리야 이거? 하나, 둘, 셋. 이거 수류탄 잘, 잘 던져야 되는데? 죽었나? 갔나? 됐어. 일단 하나, 하나 죽인 것 같아. 하나 죽인 것 같고, 하나도 못 죽인 것 같은데요? 아, 잠깐만, 잠깐만. 아씨, 좆됐다! 어떡하지? 창으로 무쌍 절대 안 돼, 이거. 내가 해봤거든요? 창으로 안 돼, 이거. 아, 씨. 수류탄이 다섯 개밖에 없는데, 자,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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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러와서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 절대 쫄아서 그런 거 아니에요. 자, 전 절대 쫄아서 그런 게 아니라 효율적인 게임을 위해서 우리는 조금 더 쉬운 길을 택, 택해야 됩니다, 여러분. 예. 쫄이라니. 장난하나. 내가 다크소울 어, 다 깬 사람이요. 내가 이런 걸 내가 쫄 것 같아 내가? 아. 자, 어, 꿈을, 내가 꿈을 꾼 건가? 아, 너무, 아, 너무 악몽, 너무 악몽이었어. 아, 아, 너무 악몽이었어. 어, 그래, 여기서 야로나가 튀어나왔지. 너무 악몽이었어. 아, 너무 무서운 꿈을 꾸었어. 왜 울고 있는 것이냐? 꿈을 꾸었습니다. 슬픈 꿈이었느냐? 정말 행복한 꿈이었습니다. 근데 왜 우는 것이냐? 너무 행복해서 눈물이 납니다. 나와. 다 나와. 대가리 뜯는다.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뒤로 도망가! 야, 저 개 많아. 저거 봐. 와, 씨, 저거 어떻게 잡아? 지금이다. 지금이다. 시원하게 갈겨. 오케이. 야, 한 방에 한 세 마리 떨어졌어. 갈겨. 지금이다. 그렇지. 조팡매 이 새끼들 다 나와. 너희들 내가 빙다리 핫바지로 보여? 새끼들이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오, 미안합니다. 오지 마세요. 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 미안합니다. 자, 많이 죽었나? 와, 개 많이 죽었어. 근데 이 한 마리 때문에 수류탄 쓰기 너무 아까운데? 기다려. 너에게는 내가 기절 패턴이란 걸 주겠어. 아니다. 뒤로 빠져봐. 자, 뒤로 잠깐 빠진 다음에 우린 여기서 다시 한번 더 수류탄을 듭니다. 예.
얘들이 뭐 해야 되는데? 음, 음. 잠깐. 일로 와봐. 마. 마, 일로 와봐. 아. 어딨어? 와, 이 새끼 치고 빠지기 개 잘하는데? 됐고요. 잠깐만. 창 들어. 차! 차! 미안합니다, 형님! 안 깜찍해요. 개, 이 개쉐이들. 지금. 그렇지! 시원시원하고요. 자, 한 방 더. 이차. 죽었고요. 다 같이? 아, 이거 한 놈씩 나오는 거 개, 개킹 받네, 이거. <laughs> 애들 너무 빨라, 이거. 내가 뭘 할 수가 없어. 잠깐만. 또 뭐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씨포를 쓸까, 그냥? 수류탄보다 씨포가 더 낫거든요, 지금. 일단은 이거 다 캡시다. 응? 와! 미안합니다, 형님. 안녕히 계세요. 미안합니다, 형님. 안녕히 계세요. 네, 수고하십시오. 자, 일단, 일단 창 들어. 일단 창을 들어. 창을 들고 지금 안에 한 열 마리 더 있을걸? 저 새끼가. 야, 넌 내가 이걸로 죽여줄게. 아야, 안 돼! 하나 죽었고. 하나 갔죠? 야, 일단 이거, 이거 빨리 캐. 이거 캐가지고 이제 갑옷을 만들어요. 됐고? 오씨, 바로 앞에 쳐다보고 있었어. 와, 내가 지 친구 갈무리 하는 거 쳐다보고 있었어. 이 변태 같은 자식. 이거 입어, 이거, 이거 입어. 됐어. 안녕히 계세요. 입었고. 야, 얘도 갈무리해. 어, 갈무리. 그렇지. 옆에 온 거 같은데요? 아닌가? 됐고요. 다시 옷 입어. 자, 갑옷 둘러요, 몸에다가.
얘 갈무리 했나 내가? 아이씨, 잠깐만. 배터리. 아, 이 배터리가. 됐고, 입어. 됐고요. 갈무리. 자, 엉덩이 살을 떼요. 엉덩이 살을 입어. 됐고. 그 다음에 또 갈무리. 하고 입고 됐어요. 아, 깜짝이야. 와, 개빨라 진짜. 일로 와봐. 뒤져. 뒤지라고. 새끼야. 니가 뭔데? 안녕히 가세요. 됐고, 다시 하나 더 입어요. 이 친구도 입어. 자, 엉덩이 살을 뜯어요. 그 다음에 다시 옷을 입고 됐어요. 일단 앞에는 정리 끝난 것 같은데? 일단 이제 몇 마리 남은 거 저기 한 마리 있네요. 저 새끼는, 아, 내 활로 죽여야 되나? 안 보이니까 근데 뭘 할 수가 없어. 아, 수류탄 아직도 다섯, 다섯 개 있네. 여기 선물이요. 안녕히 가세요. 여기 선물이요. 야! 이 새끼 여긴가? 와, 이 새끼 내 선물을 거부했어요. 야, 아이씨. 아이씨, 일로 와봐요. 오! 미안합니다, 형님. 뒤져, 이씨. 와, 이 새끼 내 선물을 거부했어. 와, 돌겠네. 이 개자석이요.
다 쓸었다. 까불지 마라, 조팡맹이들아. 희야 화나면 누가 다 죽인다. 난 얘기했다. 갈무리 온. 됐고. 자, 이제 다시 한 번 더 정비하고 들어가 봅시다. 옷 두 개 입고. 마 나와. 여기서 왼쪽이라고? 이쪽이 아니고 이쪽이라고? 어? 잠깐만. 나 이거 뼈... 어, 이러면 뼈갑옷도 만들 수 있는데 지금? 하나, 둘, 셋, 네 개. 하나, 하나. 만들고. <clears throat> 그리고 하나, 둘, 셋. 아, 한 개 더. 자, 뼈갑옷 좀 더 만들죠. 하나, 둘, 셋, 넷. 하나. 됐어. 됐고. 하나, 둘, 셋, 셋, 네 개. 하나, 하나. 자, 끝까지 입고 가죠. 됐고, 입고. 하나, 둘, 셋, 네 개. 밧줄, 덕트 테이프. 됐어. 입어. 옷 다 입었지? 더 안 입은 거 있나? 안 입은 거 없죠? 됐고요. 여기서 물가 쪽으로 가란 얘기지. 잠수복. 여기서 잠수복은 물가 쪽으로. 보자. 청들어. 안녕하세요. 뒤져. 뒤지라고. 됐어. 저기 안쪽에 하나 있네. 여기서 옷을 하나 더 입어. 자, 지금은 한겨울이니까 추워. 옷 많이 입어. 야, <clears throat> 야, 일로 와. 차다오, 차다오, 차다오. 가, 인마.
자, 데스요. 이제 나는 강해졌다. 이, 이쪽, 이쪽 맞아? 안녕하세요. 저 잠수복 주문했는데 주문한 것 좀 찾아가, 찾아갈 수 있을까요? 행님들, 저 잠수복 좀 하나만 주실 수 있으신가? 행, 행님들. 일단 물 좀 마실까? 물밥 때려 먹죠. 자, 물고기 하나 때려 먹어. 물고기 하나 때려 먹고, 물고기 두 개 때려 먹고, 그리고 물 먹어. 물 마시고, 그 다음에, 아니! 알로에 베라를 왜 처먹어? 와, 나 이 알로에 수딩제 같은 새끼. 도끼들. 몸에 히알루론산이 부족하나 그걸 왜 처먹고 지랄이야. 계십니까? 저 잠수복 가지러 왔는데요. 계십니까? 밑에 아무도 없지? 사람 다리가 잘려있어. 어떡해? 무서워. 상어다! 이 새끼 대가리 못 찍나요? 오, 여기 찾았다. 오, 잠수복 챙겼고, 음식. 오, 깜짝이야. 뭐야 이거. 다이브 챙겼고. 오, 잠수복 옆으로 들어가야 되는 거구만. 알겠습니다. 더 챙기고. 자, 그 다음에 이거 줍고 줍고 다 줍고. 물 안으로 가면 통로가 있다. 알겠습니다. 동전은 없나? 스터너. 저 새끼 죽여야 되는데? 잠깐만요. 자, 여기서 이거 한 방 써야죠.
가이씨, 뒤지기 싫으면. 됐고요. 그리고 입기. 입고 가자. 임마도 갈무리 가능한가? 아, 임마 갈무리 안 되네. 오, 물 안에 통로가 어디 있어? 이쪽 길인가? 어, 통로 있네. 잠수복을 먹고 이제 나가면 됩니다. 크, 저장해야 돼요. 오. 근데 얘들 보면 지금 엔드나이트 게임즈 얘들 보면 그 소리에 진심인 것 같아. 소리에. 밖으로 나왔어. 뭐야? 어디야 여기? 아, 바다구나. 자, 밖으로 나왔습니다. 저쪽으로 들어가서 이쪽으로 나왔네.